오늘 화요일 새벽에는 출애굽기 28장 말씀을 통하여서 제사장의 옷을 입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출애굽기 28장에는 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고대 시대에 제사장의 옷에 관하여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지으라고 아주 세밀하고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의 옷은 총 4개의 형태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가장 먼저 안쪽에 속옷을 입습니다. 속옷을 깨끗하게 흰 세마포 속옷을 차려입고 그 위에 겉옷을 입었습니다. 겉옷을 입었는데 그 겉옷은 청색 색깔이었습니다. 청색이 겉옷이 있고 그 겉옷 위에 에봇이라고 있습니다. 앞치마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앞치마처럼 생기고 뒤에도 등을 보호하고 앞쪽 이렇게 가슴과 등을 이렇게 함께 걸칠 수 있는, 목을 뚫어서 함께 걸칠 수 있는 앞치마 형태의 앞과 등을 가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옷인데, 그 에봇, 대제사장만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에봇이죠. 그 에봇. 그리고 마지막에 그 에봇 가슴 주변 가운데 판결 흉패라고 이렇게 12개의 보석을 이렇게 붙여서 판결 흉패를 이렇게 딱 이렇게 붙이게 되었습니다. 판결 흉패의 안에는 우림과 둠밈을 넣어두게 되었죠. 이 제사장의 옷, 4개의 옷, 겉옷만 입는 것이 아니라 겉옷 안에 반포 속옷을 쫙 입었습니다. 수치를 가려야 돼요. 사람, 이 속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속옷을 입지 않고 그냥 덜렁덜렁 다니는 그런 사람들인데 영적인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근데 이 네 개의 속옷, 반포 속옷과 겉옷과 에봇과 그리고 판결 흉패, 이 네 가지 옷은 무엇에 연관이 있느냐면 성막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선물로 주신 것은 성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모세를 불러서 시내산으로 불러서 특별히 모세를 가깝게 불러서 40일 동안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성막을 계시해 주었잖아요. 근데 그 성막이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성막을 덮을 때 일앙장이 있죠. 청색, 자색, 홍색, 청색, 자색, 홍색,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로 쫙 이렇게 깨끗한 실로서 이렇게 일앙장이라고 합니다. 앙장, 덮개라고 하죠. 덮개. 두 번째로는 이 숫염소 털로서 쫙 이렇게 보온해주는. 그 다음 위에는 이렇게 숫양의 피가 묻은 그 그리스도의 대속을 뜻하는 그런 덮개로 세 번째 앙장, 네 번째 앙장은 물개 앙장으로서 해달의 가죽으로서 쫙 이렇게 덮어서 네 개의 덮개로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보호하고, 바깥에서는 그 안쪽을 볼 수 없고 내면이 더 아름다운 그 성막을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네 개의 덮개 1앙장으로부터 네 앙장이 있는 것과 같이 제사장의 옷이 마치 성막과 같아요. 성막. 그래서 안쪽에는 속옷을 입고 청색으로 된 겉옷을 입고 에봇을 입고 그 다음에 판결흉패를 딱 붙여서 걸어다니는데, 성막은 움직이지 않습니까? 고정되어 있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막 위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성막이 지나가면 그 성막이 지나가는 곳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가게 되는 역사를 가지게 되는데, 성막은 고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막은 오늘날의 교회의 그런 모델이기도 하고 시초라고 볼 수가 있겠죠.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이동할 수 있는 성막은 건물이 아니지 않습니까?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는 성막은 이동할 수 있는 이동하는 성막과 같이 이 제사장의 옷은 움직이는 성막이었습니다. 움직이는 성막. 제사장이 움직일 때마다 야, 성막이 움직이고 있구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움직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 제사장의 옷을 기록하고 있는 이 출애굽기 28장의 의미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내면이 깨끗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흰 세마포 옷으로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옷으로 내면을 쫙 이렇게 다듬어야 되고, 그 내면 위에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면 겉옷이 있어야 됩니다. 겉옷은 청색으로 된 것인데 청색은 전문성을 뜻하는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너희는 이 시대의, 이 세상의 거룩한 제사장이다. 물론 목회자가 제사장 역할을 합니다. 근데 목회자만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모든 백성이 목자뿐만 아니라 성도들조차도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걸어다니는 교회이고 걸어다니는 이 시대 영적인 성막과 같은 은혜로 가정에서 사회에서 움직이면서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소금의 역할을 감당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 이러한 영적인 성막이 내면이 거룩해야 된다. 내면이 부패하고 썩으면 교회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끗한 속옷을 입어야 된다. 옷에 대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겉옷은 전문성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에 대해 전문성을 가져야 돼요. 성도들이 목사로 부름을 받았기도 하고, 이건 특별한 사람들이죠. 목사에 대한 전문성이 있어야 돼요. 전문성. 성경에 대해서 이 성경은 끝이 없어요. 정말 이 성경을 보고 보고 끝이 없어요. 끝. 그래서 평생을 해도 모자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께서 목사로 부르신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는 요리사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요리사가 되기 위해서도 10년을 일해야 돼요. 집과 주방, 집과 주방, 집과 주방. 목사가 되기 위해서도 집과 교회 계속 성경을 연구해도 10년을, 20년을 연구해야지 성경이 나오는 거예요. 성경이 나와서 설교할 수 있는 어떤 인격과 전문성이, 속옷에서 나오는 인격이 무엇을 거치냐면 겉옷을 거치는 거예요. 겉옷 가운데 전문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전문성. 그래서 성경이든 아니면 여러분이 일반 성도들이 요리사를 하든 아니 일반 의사를 하든 변호사를 하든 공무원을 하든 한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성경의 뜻이다. 이 전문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얼마나 내가 부름을 받은 일들에 대해서, 아, 내가 요리사이지, 내가 변호사이지. 근데 이 변호사로서 성공을 하는 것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 이 요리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때 얼마나 요리를 정교하게 할 것인가? 성경을 가르칠 때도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것인가? 이 전문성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판결 흉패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이 판결 흉패는 판결형패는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로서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네모 반듯하게 한 뼘, 두 뼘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가슴에 딱 붙이는 것인데, 그 안에 홍보석, 녹보석, 남보석, 홍마노, 호박, 백마노, 자수정, 녹보석, 백옥 이것이 있는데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12지파. 근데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오늘날의 진정한 목사가 될 사람들은, 목사가 될 사람들이 가장 크고요. 목회자는 거룩해야 되고 속옷을 입어야 되고 깨끗한 속옷, 거룩함이 있어야 되고 전문성이 있어야 되고 판결 흉패를 붙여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 판결 흉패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12개의 보석을 뜻하는 것입니다. 성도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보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항상 성소에 출입할 때 이 옷을 입고 성소에 출입하는 거예요. 깨끗한 옷을 입고 전문성을 가지고, 그리고 판결형패, 이스라엘을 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고, 교회의 성도들을 품고 교회를 출입하고 나가고 출입하고 나가고 하는 일들. 성도를 품지 못한다라면, 이 백성들을 품지 못한다라고 하면 제사장의 의미가 박탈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데, 그리고 전문성은 있는데 신학적 지식만 있고 성도들을 품지 못한다. 판결형패가 없다. 판결형패 안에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몸에 달고 다니는, 가슴에 달고 다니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달고 다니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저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고, 잘 되어서 직분을 받고 교회를 섬기고 가정을 세워나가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목자는 기도하는 것이죠. 쫙 세워가는, 의로운 길로 세워갈 수 있도록 설교를 하고 가르치고, 그리고 권면하고 상담하고 심방하고, 그런 일들이 이 판결형패에 관한 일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제사장은 머리에는 관을 쓰거든요. 금으로 된 띠를 이렇게 딱 쓰는 거예요. 머리 가운데는 변하지 않는 금은 변질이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영광을 뜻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제사장이 큰 돈을 벌지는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먹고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 위에 변하지 않는 진리를 쫙 머리에 띠고 언제든지 성소를 출입하는, 마지막으로 제사장은 이 판교령패 안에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그런 돌을 가지고 다녔는데, 그 우림과 둠밈은, 우림이라는 것은 빛이란 뜻이 있고 둠밈은 완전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시엔 빛이 드러나고 계시는 완전하다. 하나님 이것이 맞습니까? 옳습니까? 아니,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게끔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장치가 제사장의 옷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목회자들 뿐 아니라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이유 가운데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의 옷, 속옷을 입어야 된다. 이 거룩함이 깨어지면 아무리 전문성이 있어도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맞죠? 거룩함을 속옷을, 흰 속옷, 깨끗한 반포 속옷을, 거룩함, 이 시대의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거룩하게 생각을 잘 해야 되는 것이죠. 엄난한 생각, 거짓의 생각, 불의의 생각들을 쫙 몰아내는 정결하게. 근데 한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깊이 있게 들어가는 그런 청색 자켓, 그런 겉옷, 전문성을 가져야 된다. 성도들이. 그리고 내게 맡겨준 구역, 내게 맡겨준 영혼에 대해서 판결응패, 12보석, 12지파, 12교회, 12성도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교회를 출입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는 걸어다니는 교회이다, 걸어다니는 성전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의식을 생각하면서 이 의식에 맞게끔 하나님 거룩을 유지하게 해주시고 전문성을 가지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떼들을 마음 가운데 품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함께 보듬어 나아갈 수 있는 이 시대에 걸어다니는 성전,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제사장의 옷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나아가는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화요일 새벽 가운데 출애굽기 28장 말씀을 통하여서 고대 시대에 입었던 제사장의 옷을 우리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속옷을 우리가 늘 착용하게 해주시고 그 거룩함 위에 하나님 청색, 아버지 겉옷, 전문성을 늘 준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사장이 에봇을 입었습니다. 에봇 안에 12개의 보석이 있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보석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내게 맡겨준 성도, 내게 맡겨준 가정, 내게 맡겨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진 한 영혼 한 영혼들을 끝까지 품으면서 나아갈 수 있는 이 시대의 거룩한 제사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